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냥입니다. 아까 하다 만 그 탈출맵 호박 그거 있죠? 그거 한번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여기까지 진짜 여기 땅을 파서 열쇠를 캐놨는데 오늘처럼 안 캐도 돼요. 이것만 다. 근데 캐는 건 알 거예요. 캐야지 보이고 하니까 제가 제가 만든 그게 보니까 밖에서 음, 이거는 좀 버려야 돼. 이게 왜 있어? 아, 진짜 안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아씨, 어때요? 내가 또 뭐지? 열렸다! 잭, 고마워. 내 이름은 잭이야. 아까 너에게 말을 건 유령이야. 티비 유령! 워워, 진정하라고. 어려운 게 있으면 내가 널 도와줄게. 그나저나 너 성격이 바뀐 것 같다. 마, 마음이 얼어붙어 있어. 있어서 그래. 그 옵시디언이 내 마음을 얼어붙게 한 거야. 다 왔나? 호박마을에 온 걸 환영합니다. 아이고, 허수아비? 거기다 호박머리? 여기가 괜히 호박마을이 아니라고. 이제 뭐하지? 하긴 집을 구해야지. 그래야 활동 편하잖아. 이곳 어디에 보라색 천막이 있어. 그곳에서 집을 구해봐. 저기죠?
원래 이렇게 찾기 쉬운데. 어, 넘어져. 죽지만 세이브는 있다. 빈집 있나요? 있지. 시민권을 주마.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요? 미스터리한. 좀 미스터리하죠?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무데나 가보면 돼. 여기는 아닌데 어디, 어, 여긴가? 그래도 여기 있지 않을까요? 많이 좁네. 걱정 마. 나중에 나갈 거니까. 내가 여기서 살았어. 여기에서 내가 비밀 통로를 만들었지. 어딘가에 있을 텐데. 블럭 부수기 가능. 여기 아니에요? 오, 이런 방법이. 스티브. 네, 여러분, 아주 짧은 탈출맵이었습니다. 네, 이, 어, 이거는 이 편이고요. 삼 편에서 제가 좀 많이 끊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네, 여러분, 삼 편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